Kodak Cameo 카메라 이거 사용하는 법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 카메라는 이제 기본적으로 toy 카메라 느낌이에요. 네. 자, 이 카메라는 플래시 충전을 위해서, 플래시 사용을 위해서 측면에 AAA 3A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요. 이걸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빨간 검정색 이거 빼면 이렇게 분리가 쉽게 되겠죠. 네, 이렇게 플러스가 위쪽, 마이너스가 아래쪽. 그다음에 이렇게 거꾸로 넣으시고, 네, 이렇게 닫으면 되고요. 자, 개방은 이렇게 덮개를 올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렌즈가 튀어나오고 플래시가 올라오죠. 이런 구조예요. 네. 근데 이제 플래시를 켜는 법은 이 플래시가 이렇게 빨간 점이 보였을 때 플래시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여기 이제 램프가 들어오면 플래시가 켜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들어왔죠. 그러면 필름을 감고 다 감겼으면 찍어주시면 이렇게 플래시와 함께 사진이 찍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플래시를 끈다. 끄고 그냥 감고 찍고 감고 찍고 이런 구조예요. 네, 이해되시죠? 그러면 여기 이제 몇 장 찍었는지 카운터가 보이고 이게 rewind 할 때 이걸 눌러주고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한번 이제 필름 넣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필름은 이제 뚜껑을 일단 여셔가지고 이런 구조예요. 네.
자, 필름을
이렇게 밑으로, 필름 넣을 때는 이 rewind tab을 다 전체적으로 들어주시면 돼요. 자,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이렇게 들면 3단으로 빠져, 아니 이렇게, 네, 2단이 아니고 2단으로 이렇게 굽혀 있어요. 이게, 네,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두 번 열어가지고 이걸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린 다음에 필름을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얘를 내려서
돌면 어떻게 되겠어요? 필름이 반대로 돌아야 되나? 필름 들어가겠죠?
뭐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자, 그 다음에 필름을
이렇게 쭉 빼셔가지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perforation 구멍이 걸치도록 홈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살짝 걸쳐주세요. 걸쳐주시고 어떻게 해요? 한번 감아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돌아가는지, 네.
필름이 정상적으로
자, 뚜껑을 열어서 한번 찍고 또 이렇게
이 정도 감아주면
네, 돼요. 네, 이 정도 감아주면 되니까 그대로 뚜껑을 닫고 필름이 정상적으로 들어가는지 확인하려면 지금 이제 셔터를 누르고 감았을 때 얘가 같이 돌아가면 정상적으로 로딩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0에서 시작을 해서, 네, 이제 촬영이 되는 거죠. 찍고
그럼 이제 카운터가 조금
조금씩 이동을 해요.
그죠? 조금씩 이동을 하죠.
0 점점 그 다음에 1이에요. 왜 이렇게 점점이 나오냐? 카운터 상에 보시면 이제 이 제조사가 필름을 만들 때 24장, 36장짜리면 앞에 이제 6장 분량의 감는 분량이 있어요. 감는 분량이 적당히 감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해서 S나 0에서 시작을 해서 점이 나오고 또 점이 나오고 다음에 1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편해요. 근데 이제 이 카메라 안에 들어가 있는 필름들이 <clears throat> 두 번 감기고 나서 이 필름 안에서 새로운 필름이 나올 때는 어떻게 돼요? 빛이 안 받는 부분이 나오니까 이론상으로는 촬영이 돼요. 그래서 대개 보면 뚜껑을 닫고 한 번, 두 번 감아주고 세 번째 감았을 때부터는 촬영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1 앞에 거 두 장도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한 36, 7, 8, 37장, 8장 정도 나온다는 거. 네. 자, 그래서 기본 촬영 아까처럼 이렇게 보시고 찍어주시면 되는데, 감도 선택 버튼이 여기 두 개 있어요. 100에서 200일 때, 400일 때. 네, 이렇게 선택을 해서 찍어주시면 되겠고, 포커스 프리라고 돼 있죠. 35mm인데 이거는 이제 초점 거리는 한 1.2에서 1.5m 정도 피사체 간의 거리를 띄고 찍으셔야 돼요. 너무 가깝게 찍으면 초점이 흐려져요. 그 정도 충분히 거리를 띄고, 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플래시는 이렇게 해서 바로는 안 되고 플래시도 아마 조금 기다려야 돼요. 플래시가 늦게 터지거나 그러면 네, 여기 배터리를 바꿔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촬영이 다 끝났어요. 열심히 다 찍어서 더 이상 필름이 안 빠져나오면 다 된 거겠죠. 그러면 이제 되감기 할 때는 여기 버튼 보이죠? 얘를 이렇게 쑥 눌러주고, 누르면 움푹하고 들어가요. 움푹 들어가죠. 그때 이거를 이제 2단계로 빼가지고 한 번, 두 번 빼셔가지고 감아주시면 되겠죠. 화살표 방향으로
천천히 감아주시면
돼요. 천천히. 무리하게 하면 이게 다 플라스틱이니까, 네, 이렇게 하면 필름이 뭔가 허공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나면 그때 이제 뚜껑을 열어보시면 필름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러면 이제 필름이 이렇게 하면 안 빠져요. 얘를 rewind crank를 전체를 들어줘야지 필름이
이렇게 빠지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이제 또 다음 이거를
이제 현상소에 맡기면 되겠죠. 네, 이런 구조니까 되게 간단한 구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 필름 로딩할 때 눈으로 보고 두 번 정도 감아주고 필름이 계속 잘 들어간다 그러면 뚜껑을 닫고 셔터 누르고 다시 감았을 때 지금 필름이 없으니까 얘가 안 돌아가잖아요. 그죠? 이걸 돌릴 때 얘가 같이 이렇게 돌아가야지 정상이다. 그 점만 체크를 하시고 열심히 촬영하시고 플래시 켰을 때 이 램프가 들어오는 거 잘 확인하고 찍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게 이제 플래시를 켰을 때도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플래시가 꺼지게 돼요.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초점 거리만 1.2m, 1.5m 그 사이 정도 유지해서 찍어주시면 되겠어요. 최소. 그래서 이제
접사나 뭐
근접, 셀프 샷 이런 거는 안 되는 카메라예요. 네, 물론 이제 이 당시 카메라들이 다 초점 거리 1m 이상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가볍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